소협 오셨군요. 오랜만이에요. 예전 내 부친은 소리비도와의 대결에서 절대 패하지 않았어요.
협이란 무엇이고 마도란 또 무엇인고. 이기면 왕이 되고 지면 역적이 될 뿐.
모두들 철저히 경계하라. 나와 함께하는 게 어떤가?
이봐, 여기야. 공목 소저가 말하길 강호는 사람이 정 때문에 고통스러운 곳이라. 위쪽이야. 경공으로 올라가.
강아지를 웅묘로 분장시키는 바람에 도망치는 신세가 됐네. 누이는 매사에 심각하니 절대 화를 내게 하면 안 돼.
멈추십시오. 여기 무슨 일로 왔습니까?
괜찮아, 내 친구야. 내겐 당이라는 남동생과 당삼이라는 웅묘가 있어. 넌 마을 서쪽으로 가. 쌍월교를 지나 고개를 넘으면 바로 능운벽이야.
연대협, 여긴 어쩐 일로?
당문의 대비부까지 청룡회의 손에 들어간다면 정말 큰일이오. 소협도 이것 때문에 온 것이 아니오?
네, 하지만 연대협께서 도와준다면 놈들을 모조리 쓸어버릴 수 있습니다.
알겠소. 하지만 이번 건에 명월심이 직접 나섰으니 절대 경시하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명월심. 부화에서 처음 만났을 때는 다정하고 착한 소저인 줄만 알았는데.
명월심의 본명은 당남이오. 당문에서 쫓겨난 뒤로 단단히 앙심을 품고 있으니 이번 대결은 반드시 신중하게 대처해야 할 것이오.
네, 부대협마저 계략에 빠지신 적이 있으니 정말 쉽지 않은 상대군요.
걱정하지 마시오. 주려 소조가 부대협을 잘 보살피고 있으니 몸의 상처뿐만 아니라 마음의 상처도 곧 아물게 될 것이오.
하지만 자신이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당한 상처는 그리 쉽게 아물지 않겠죠.
소협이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면 어떨 것 같소?
전 그게 본성이 나쁜 사람이라면 뒤도 돌아보지 않겠지만 그렇지 않고 착하다면 어떻게든 바른 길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해야겠죠.
어떻게 판단한단 말이오?
서로 믿음이 있었다는 건 최소한 판단할 방법이 있다는 거겠죠.
<laughs> 그렇겠군.
그런데 갑자기 그건 왜...
우린 서로 믿을 수 있는 좋은 친구가 아니오. 진실한 친구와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하는 것뿐이오.
<laughs> 맞습니다. 친구 사이에 못할 얘기가 없죠.
그럼 그만 가보겠소. 만나야 할 사람이 있어서 말이오.
조심히 가십시오.
해송아, 싹 꺼져라!
안녕하십니까?
누구는 이 화궁에서 놀고 먹고 있는데 난 여기에서 잡일이나 하고 있다니. 내겐 당이라는 남동생과 당삼이라는 웅묘가 있어.
<laughs> 청명불사 혈무소생.
이옥당, 당청풍, 옆지추, 공무호. <laughs> 사맹의 영수가 한자리에 모였으니 우리 청룡회에 정말 큰 영광이구려.
아서라 두견화야. 봄바람에 슬피 울면 여인의 한을 깨우리니. 웃어라 두견화야. 저리도 다정한 강산에 돌아갈 곳 없는 이 영혼에.
매사에 신중히 움직여야 하네.
중완 천하는 천하 만민의 것이네.
아, 회의에 참석 안 해도 되는 사람이 이렇게 부러울 줄이야.
누구는 이 화궁에서 놀고 먹고 있는데 난 여기에서 잡일이나 하고 있다니. 내겐 당이라는 남동생과 당삼이라는 웅묘가 있어.
밖에서 기다릴 테니 조용히 나오게. 내일은 어디로 가서 유람할까나?
이리 와봐. 내가 벼로 하나 지어줄게. 명심해. 기물을 대할 때는 절대 허튼 짓 하면 안 돼. 강호에 나가지 않고 어떻게 강호를 얼리오 라고 사부님이 항상 말했어.
자, 한번 뽑아봐. 정신을 집중해서.
고비고비 험난한 산길에 온갖 꽃이 만발한다. 좋아, 이건 전화위복의 징조야.
누구는 이 화궁에서 놀고 먹고 있는데 난 여기에서 잡일이나 하고 있다니.
내겐 당이라는 남동생과 당삼이라는 웅묘가 있어.
모든 게 준비되었어.
누구는 이 화궁에서 놀고 먹고 있는데 난 여기에서 잡일이나 하고 있다니.
이제 땅속에 묻어둔 장식용 요완석만 있으면 돼.
제가 가져오겠습니다. 어디에 있습니까?
금리원 밖 나무 아래에 있어. 소백에게 냄새를 맡게 하면 찾을 수 있을 거야.
소백?
소백은 내가 기르는 담비야. 후각이 정말 뛰어나서 한번 냄새 맡으면 못 찾는 게 없어.
놀랍군요. 그런 희귀한 동물이 있다니. 그나저나 절 싫어하지는 않을까요?
까다로운 녀석이라 내가 만든 육포만 입을 대지. 어쨌든 이 육포만 있으면 소백과 친구가 될 수 있어.
<laughs> 정말 재미있는 친구군요.
그럼 가자고. 내겐 당이라는 남동생과 당삼이라는 웅묘가 있어.
자, 착하지? 여기 육포. <laughs> 이제 절 친구로 생각하는군요.
그럼 소백을 데리고 가서 땅속에 묻힌 걸 꺼내와줘.
알겠습니다.
당소저, 여기 소백이 냄새를 맡더니 단번에 찾아냈어요.
정말 고마워. 다른 건 다 준비되었으니 조금만 더 기다려봐.
누구는 이 화궁에서 놀고 먹고 있는데.
난 여기에서 잡일이나 하고 있다니. 준비됐어.
모구가 정말 사람처럼 행동하다니 정말 대단한 솜씨군요.
마음에 들면 하나 가져.
아, 정말입니까?
우물쭈물 하지 말고 마음에 들면 가져도 돼.
감사합니다. 갑자기 웬 비가 이렇게 많이 오지?
파촉의 날씨는 항상 이래.
어서 가시죠. 응?
어서 따라와. 누구냐? 정체를 밝혀라!
이용두님께서 널 위해 준비한 환영 인사다.
무공도 모르는 평민을 해치다니 천하의 명월심이 부끄러움을 모르는군.
냄새나는 계집이 감히 이용대님에게 대들다니.
죽일 놈들! 내 오늘 강호의 도의를 위해 니놈들을 모조리 저승으로 보내주마!
차라!
장배, 내가 이 혈채를 반드시 천배 만배로 갚아줄게.
너무 슬퍼 마십시오.
명월심과 우리 당문 사이에 무슨 은원이 있든 상관없어. 이제부터 나 당청룡은 명월심을 불구대천의 원수로 여길 것이다.
당소저.
지금 좋은 생각이 하나 떠올랐어. 모구를 꺼내봐.
모구 안에 대비부를 숨겼으니 잘 가지고 있어. 어디에 숨겨두던 나와 당문 사람은 물론이고 절대 다른 사람에게 말하면 안 돼.
그렇게 중요한 걸 왜 제게?
청풍이 넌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그러더군. 나와 명월심이 얼마 안 있어 부닥치게 될지도 모르니 대비부는 네가 맡는 게 더 안전해.
알겠습니다. 제가 목숨을 걸고 대비부를 지키겠습니다.
넌 도망간 자객을 추적해. 난 당문에 들어가서 몇 가지 안배해 놓을 게 있어.
네, 알겠습니다. 배를 타고 달아났으니 강 건너에 주력병력이 있겠군.